컴퓨터 게임 중 멈추는 증상으로 불편하다면 정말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자세히 알아보고 해결 방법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게임 중 컴퓨터 멈춤의 원인 중 하드웨어 관련 문제로는 게임이 요구하는 최소 사양이나 권장 사양보다 컴퓨터 사양이 낮을 경우 멈춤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게임은 높은 그래픽 처리 능력과 메모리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즐겨 하시는 게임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권장 사양을 확인해 주세요. 만약 현재 컴퓨터 사양이 권장 사양에 미달한다면 그래픽 카드, RAM, CPU 등 주요 부품의 업그레이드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씨피유나 그래픽 카드, GPU 같은 주요 부품이 게임 실행 중 과도하게 뜨거워지면 시스템이 불안정해져 멈추거나 다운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내부의 냉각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하면 주로 발생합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컴퓨터 CPU 쿨러와 그래픽 카드 쿨러의 팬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시고 필요한 경우 서멀 그리스 제도포나 쿨러 교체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온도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게임 중 온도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프트웨어 관련 문제로는 그래픽 카드 드라이버가 최신 버전이 아니거나 손상되었을 경우 게임 실행에 문제를 일으켜 멈출 수 있습니다. 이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그래픽 카드 제조사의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현재 사용 중인 그래픽 카드에 맞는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해주세요. 기존 드라이버를 완전히 제거한 후 새로 설치하는 클린 설치를 권장합니다. 윈도우 자체나 특정 게임에 버그가 있어서 멈춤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또는 게임 업데이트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호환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윈도우 업데이트를 통해 운영체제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게임 역시 최신 패치를 적용하여 버그가 수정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컴퓨터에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가 감염되면 시스템 자원을 불필요하게 소모하거나 충돌을 일으켜 게임 중 멈추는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신뢰할 수 있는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컴퓨터 전체를 정밀 검사하고 발견된 위협을 치료하거나 제거해주세요. 기타 요인으로는 게임이 설치된 드라이브의 공간이 부족하거나 하드디스크 또는 에스에스디에 물리적 논리적 손상이 있을 경우 게임 데이터 로딩에 문제가 생겨 멈출 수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의 용량이 부족하거나 노후화되어 게임과 같은 고성능 작업을 할 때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지 못하는 경우 시스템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들을 하나씩 점검해 보시면서 문제가 해결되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일팔일일 이팔육사.